무남동녀 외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우금 삼 년인디 아버지라니 누구야? 아이고 아버지, 여태 눈을 못 뜨셨소. 인당수 풍랑중어 빠져 죽던 정이가 살아서 여기 왔소. 아버지 눈을 떠서 어서 어서 소녀를 보옵소서. 아이고, 더 길게 불러드릴 걸.
아니에요.
<laughs>
너무 감동이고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
아니요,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. 네.
이거는 진짜 선배님의 목소리에는 <laughs> 어, 왜 그럴까요? <laughs>